안녕하십니까. 시골훈장입니다. 오늘 뭐 결제일날 여러분 뭐 좋은 그 성적을 거두셨는지. 그렇습니다. 오늘도 장이 굉장히 어려웠죠. 현재 보시는 화면은 풋 옵션이 <clears throat> 고점을 만드는 과정이죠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제가 좀 감기가 있어가지고 자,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풋 옵션의 고점일 때 여러분과 함께 어떤 내용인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때가 풋 옵션의 고점이죠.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거 시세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 본월물입니다. 본월물 보면은 그렇죠. <clears throat> 본월물 보게 되면은 3.18, 272에 그죠? 272에 3.18, 3.18, 그 다음에 1.11, 1.11, 그렇죠? 그때가 바로 합산시세표가 말하기를 <clears throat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여기는 같이 쓰는 겁니다. 같은 내용입니다. 여기 이 줄은. 그래서 콜 쪽도 같이 나오죠. 풋 쪽도 같이 나오죠. 같이 쓰는 그 항목이죠. 그래서 여기는 1.16 이렇게 해서 풋 옵션의 고점이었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렇습니다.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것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죠. 왜 차월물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차월물을 보면은 아니, 본월물도 보면은 뭐 큰 차이는 없어요. 그죠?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큰 차이는 없는데 저가가 조금 빠지죠. 조금 빠집니다.
무슨 얘기냐면 증권사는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2.14, 4.51, 6.95 이렇게 돼 있죠. 현재 보시는 화면에는 2.15, 4.51, 그 다음 7.01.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하는 거죠. 풋 옵션의 고점은 완성이 되었는데 왜 콜 옵션의 저가는 붕괴가 되어야 되냐 하는 얘기죠. 자, 이런 문제가 해결하지 않고는 좋은 그 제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죠. 자, 풋 쪽에 보면은 차월물이죠. 차월물입니다. 차월물을 <clears throat> 보게 되면은 현재 합산시표는 1.53, 2.07, 그 다음에 2.72, 3.52, 3.2 맞고, 그죠? 5.14, 5.14 이런 애들이 엄청나게 빠지죠. 4.44까지 빠지잖아, 그죠? 자, 이럴 때, 물론 뭐, <clears throat> 콜 옵션에 이 저점일 때 뭐 들어가신 분들은, 이런 행사까지 들어가신 분들은 뭐 큰, 뭐 손실은 안 나지만은, 예를 들어서, 이런 행사가, 물론 뭐 이런 행사가는 잘 들어가지는 않지만은, 그러나, 왜 이 가격이 이렇게 하락해야 하느냐, 그 이유를 알고 매수자는 실전에 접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은 바로 합산 옵션 매매는 그것을 알기 위해서 아직도 진행이고 진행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, 현재 풋 옵션에 지금 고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죠? 풋 옵션의 고점이라고 얘기했는데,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그 고점을 보게 되면은 좀 차이점이 있죠. 여기서부터 372부터 차월물, 372 차월물 고가가 8.90으로 되죠. 그 다음에 이게 여기가 7.74, 6.63, 요건 맞죠. 5.70, 그죠? 그 다음에 4.80, 4.06. 그 다음에 얘가 또 틀리죠. 아, 얘는 뭐, 왜? 데려온 자식인지, 이? 그렇죠?
고가 더 올랐죠. 증권사에 제공하는 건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날까? 물론 얘가 오르니까 얘가 아까 4점 얼마로 하락했겠죠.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은 물론 그 과거 자료도 보면 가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근래 와서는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서 뭔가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 매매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없는 것이 오늘 결제일이기 때문에 많은 얘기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못하고 그저 <clears throat> 결과적인 얘기, 그죠? 결과적인 얘기 지금 들어오고 있죠. <clears throat> 이때가 11시쯤이죠. 270만원 정도, 270만원 정도 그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좀 더 시간이 가서 7분, 요때가 한 300, 요때가 370만원, 370만원, <clears throat> 370만원하고 또 이제 마지막에는 아마 400만원 가까이 이렇게 어제보다는 뭐 실적이 좋지 않았죠. 그렇습니다. 어제보다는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시계를 돌려서 그때 콜 옵션이 풋 옵션이 저점을 고점을 완성할 때, 그죠? 고점 완성할 때, 완성할 때가 이렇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을 때죠. 이렇게 맞아 떨어졌을 때, 이때 이제 풋 옵션, 콜 옵션이 이제 저점을 만들 때인데, 문제는 이제 이런 거죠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뭔가는 매수자에게는 굉장히 혼란을 초래할 수 있는 그런 패러다임이 진행되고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래서 매수자들의 입장에서는, 가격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혼란스러운 그런 장들이 가끔씩 나온다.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그 기준과 원칙만 지키면 되는 거죠. 중요한 가격에, 가격 매매는 가격이 기준이기 때문에 중요한 가격의 붕괴 이런 것을 생각하면 되죠. 콜 옵션에 여기가 6.85를 붕괴했잖아요. 그죠? 6.85 붕괴, 그죠? 6.85 붕괴. 6.85 올라올 때 진입하면 되겠죠. 6.85 올라올 때 진입하면 여기까지 올라왔던 거죠. 그건 중요한 가격. 그 다음에 이제 7.13 이런 거 중요한 가격. 이런 가격들이 고점에서 붕괴. 그죠? 아마 여기는 하고는 좀 거리가 멀지만은, 그러나 이런 것들을 다 참조해야 된다. 그런 얘기죠. 또 이런 경우 같은 4.85가 올라오지 못하고, 그렇죠? 4.85 올랐다 붕괴되면 너무나 좋았죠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콜 옵션이 이제 그 상승할 때 모습인데, 콜 옵션이 2.85 여기를 상승할 때 그 모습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콜 옵션이 이제 고점이 여기가 아까 2.85였죠. 2.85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가게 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아주 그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죠. 얘는 이렇게 먼저 2.51 대 2.50 이렇게 한 틱 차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옆에 항목이 이렇게 같이 따라간다는 거. 굉장히 가격 매매는 가격이 기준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가격으로 이루어졌다. 이런 얘기죠. 자, 이때 풋 옵션 저가 0.16이죠. 여기서 상승해 가지고 얘가 0.98, 98, 90, 90, 95까지 갔죠.
그렇습니다. 사실 이런 것을 실전에서 정말로 그 집중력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리딩을 하면서 이 매수한다는 것이, 매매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지난달이죠. 뭐 지난달부터는 제 매매에 집중했고, 이제는 지금은 리딩을 하면서 한번 매매의 그 모습을 보여서 앞으로 리딩 쪽으로 좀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늘 우리는 시장에서 언제 진입하고 언제 청산할 것인가, 시장은 늘 그것을 묻고 있죠. 이때 매수자가 취할 그 행위는 뭡니까? 바로 기준과 그 원칙, 그죠? 그 기준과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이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것이죠. 해서 늘 그 가격 매매는 그렇습니다. 합산 매매는 아직도 진행형이다. 그렇죠. 세상에는 돈 나라 뚝딱 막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러나 그것을 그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죠. 가다 보면은 뭐 언젠가는 그 어떤 그 하나의 정답을 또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. 저는 늘 그런 마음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자기만의 무기 이런 것을 개발하도록, 이 시장에서는 그런 자기만의 무기가 없으면은 발을 들어 놓아서는 안 되겠죠. 그렇습니다. 오늘은 옵션 결제일 날 여러분과 함께 장의 패러다임이 좀 바뀌고 있다는 것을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. 예, 늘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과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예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도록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